자, 앞에 보는 데가 수주팔봉입니다. 봉우리가 여덟 개가 있는지 세볼까 말까요? 이따가 저 위 능선 따라갖고 쫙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위에 보면 철망, 철 뭐 난간도 있고, 저 위에는 한번도 안 가봤는데 위에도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가봐야지. 여기 저기 정자도 있고 사람도 적당히 있네. 적당히. 너무 없는 것도 아니고 많지도 않고 조용하고 아주 진짜 차박 성지입니다. 차박 성지. 저기 물이 계속 흘러나와. 저게 충주에서 오는, 내려오는 건가?
몰라, 충주야. 응.
충주에서 내려오는 거죠. 탄금대 거쳐서 쭉 내려오는 거야. 자, 우리 사이트입니다. 우리 사이트. 이 안에서 지금은 추워서 안에서 추운 건 아닌데 쌀쌀해서 저 안에서 밥을 먹었고, 어제 여기서 불 펴서 불장난도 하고, 아 어제 여기서 발 삐었어. 저기 자전거도 있습니다. 자전거. 이따 자전거 타서 한 바퀴 또 싹 갔다 오고. 여기 이 캠프타운 텐트 진짜 잘 쓴다. 진짜 중고로 사갖고 지금 몇 년을 줄기차게 줄기차게 쓰고 있습니다. 나의 애마 소렌토. 이것도 줄기차게 잘 쓴다. 이것도 줄기차게. 이제까지 별탈 없이 그냥, 응? 아직도 엔진도 빵빵한 것 같아. 아직도 잘 나갑니다. 잘 나가. 나도 뭐 이것저것 많이 사다. 드론도 있는데 다 드론은 몇 번 떨어져갖고 부러져갖고. 다른 사람들은 막 유튜브 보면 진짜 드론 멋지게 그냥
좋은 거 사야지. 좋은 거 사야지. 비싼 거 사야지.
싼 거 사서 그래. 비싼 거 사야.
그러니까 비싼 거 사야 좋은 거 비싼 거 사야 돼. 꼭 오래 쓴다니까.
한 번 더 사? 비싼 거 보고.
됐어.
갖고 와볼 걸 그랬네.
한번 해볼게. 좀 더 멀리 가야 되나? 자, 수주팔봉입니다.
저기서 같이 찍어. 혼자 찍지 말고.
동영상이요.
응?
오늘 어디 왔죠?
여기는 수주팔봉입니다.
네, 아주 아주 구초있습니다.
굿초이스죠? 역시 박정수.
아, 여기 물소리에 공짜에다 <laughs>
물소리보다 공짜가 더 좋으신 거죠?
아니 풍경도 너무 좋아.
네, 아쉽습니다. 저녁 무렵에 와가지고 지금 너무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내일 아침 새벽에 기대가 되네요.
응. 그러니까 내일도 있고 뭐 모레도 있고 이박 삼 일이니까.
사이가 워낙 안 좋아서 평생 안 올 것 같았지만 부부싸움은 물백인가 봅니다. 아유.
<laughs>
모닥불 피워주시죠.
냉. 어, 고기. 아, 삼겹살도 구우는 것도. 저기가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 수주팔봉입니다. 수주팔봉. 충청북도 충주시. 추, 자전거도, 어, 어, 내일
자전거도 비춰줘. 우리 라이딩 할 거야. 잠깐 라이딩.
잠깐인지 뭐 얼마나 라이딩 할지 모르겠지만은
제발 빡치지 않길.
빡시게 못해. 자, 불도 하나 켜놨습니다.
아, 바람도 선선하고 해, 달은, 별은 해, 달, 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게 꺼야 보이지. 우리가 너무 밝잖아, 지금.
아니, 안 보여.
얘가 밝, 밝아서 안 보이는 게 아니야?
음. 아, 오랜만에 모닥불도 피웠네요.
응. 바람 엄청 선선하다.
음, 너무 딱 좋다.
어?
자, 우리 사이좋게 앞으로 오십 년만, 오십 년만 더 살자. <laughs>
아,
자, 앞으로 행복한 오십 년을 위하여!
끔찍한데? 오십 년. 야, 야. 오십 년.
자, 오늘 마지막 밤입니다. 어, 낮에 잘 쉬고 자전거도 잘 갔다 오고 또 맛있는 미나리도 사와서 오늘 따뜻하게 저녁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불도 좀 따뜻하게 피고. 아, 좋다. 형수가 굿!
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너의 모습이 난 잘 먹어보진 않았지.
아, 야, 여기가 달천입니다. 달천. 어.
아, 이 둘러싸인 게?
음, 달천이고 여기가 캠핑장.
오빠 저쪽도 찍어.
저기가 수주 팔봉. 저기서 막 떨어져. 어, 막 뭐가 막 뭐 앞으로 좀 튀어나오고 막 그러네. 폭포도 폭포 비스무리 더한 거 있어. 아이고.
아까 건 재수였어. 삼세 번 도전. 수제비 도전.
자, 이쪽. 오!
오, 구, 구.
오! <laughs>